안녕하십니까. 또치티비 구독자 여러분, 또치티비의 또치입니다. 어, 언젠가 유입될 수도 있는 그 초딩 구독자들을 위해서 오늘은 달고나 세트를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구독자가 좀 많이 늘었더라고요.
네. 네, 구독자 굉장히 많이 <laughs> 늘었습니다. 지금 어, 여섯 분 계셨는데 지금 현재 열다섯 분으로 구독자가 많이 늘었기 때문에 어, 구독자가 <laughs> 열다섯 분이 된 기념으로 제가 이제 달고나 세트를 마련했습니다.
오, 뭐 누가 요, 요청한 거야? <laughs>
요청은 하지 않았지만, 네, 혹시나 이제 초딩들이, 아, 초등학생 그 구독자님들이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대비해서 미리 이제 언박싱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많이 많이 구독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이런 걸 하라고 하더라고요. 자, 안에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국자입니다. 국자. 국자가 일반 국자랑은 다르게 조금 이렇게 넙떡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음, 맞아.
네. 요거는, 어, 요거를 해서 냅두는 이제 판때기인 것 같고요.
음,
요거는 해서 굳었을 때 퍼올리는 거.
음. 근데 마스크는 왜 끼셨어요?
네?
<laughs> 마스크는 왜 끼셨어요?
아, <laughs>
<laughs>
아, 혹시나 <laughs> 얼굴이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laughs> 보입니까? 제 얼굴이?
네네.
어디에 보입니까?
여기 밑판에.
아, 보여요? <laughs> 네.
어,
좀 조심해 주시고. 뭐.
거울 보는 것 같다.
네?
거울 보는 것 같아.
이제 겨우 열다섯 분인데 이러면 좀 곤란한데 일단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누름판입니다. 해서 눌러주는 거.
음,
그리고 아.
아, 세트 구성은 처음 보네.
네네.
음.
이거 한번 한, 사서 한두 번 하고 이제 처박아 놓거나 당근, 네, 당근에 올리거나 뭐 그런 용도로 쓰겠죠.
엄청 사람들 많이 찾던데. 근데 국자는 쓰면 버려야 되지 않나?
네?
국자는, 국자도, <laughs> 국자는 못 팔 것 같은데.
네. 뭐 빈티지로 <laughs> 해서 팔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하트 모양, 별 모양, 어, 이건 뭐죠? 사람입니까? 네, 자동차 모양, 로켓 모양.
아, 요렇게, 요렇게 보여줘야지.
아, 아, 유튜브처럼 이렇게.
너만 보면 어떡해. 어.
이렇게 로켓 모양이 있고요.
음, 음,
자동차, 그다음에 별,
음.
하트.
아니, <laughs> 카메라 앵글 벗어난다. 손 좀 내리고.
앵글을 벗어났어요? 아, 제가 초보라 가지고 잘 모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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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하트입니다. 그다음에 이거 사람, 사람이죠? 사람.
어,
이렇게 모양은 있고요. 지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로서는 설탕, 소다,
음.
나무젓가락 이렇게 있고 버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이기 때문에 바로 한번 해볼게요.
아, 그거 뭐야, 설탕?
네? 설탕이요? 이 설탕, 설탕, 하얀 설탕, 백설탕.
아니, 그거. 아니, 아니, 그거 입고.
네. 아, 이거요? 아, <laughs> 이거는
<laughs> 뭐야? <laughs> 대포, 대포 같다.
아, 저희 구독자 백이남님께서 이렇게 찬조를 해주셨는데 본인도 지금 기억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어. 아, 아,
일단은 구글로 다니는 거를 이제 하나 깨웠고요.
네.
일단 설탕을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부었고요. 제가 손이 두 개밖에 없어서 자, 윤희 씨 요거 불 좀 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좀 잡아줘.
네네, 잡을까요? 네. 네. 어, 불이 너무 센 것 같은데? 조금 낮춰, 낮춰주실 수 없나요?
제일, 나, 자, 놔줄까?
네. 일단 보입니까?
이렇게 가야겠다.
요, 요, 예, 옵니까? 네, 이렇게 오고. 장비가, 참, 장비가 없어가지고, 지금 국자에 있는 설탕이, 네, 설탕이 녹고 있습니다.
오,
이거는 또 이제 나무젓가락으로 또 해줘야지 제맛이 아니겠습니까?
음. 옛날에 뽑기 아저씨들 막 문방구 앞에나 어디지?
네네. 네.
학교 앞에 있었는데. 오, 오.
어, 됩니다. 오, 네, 요 정도 녹이고,
오, 진짜 오랜만에 본다. 소단을 뜯어놔야 되는 거 아니었어?
네, 뜯어놔야 되는데 지금 설탕이 너무 빠른 시간에 녹아버리기 때문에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이거 불 제일 약한 건데.
네, 됐습니다. 여기까지 녹여주고요.
응.
소다가 여기 있습니다. 식소다 이거, 네, 좀 잘라주세요.
내가 잘라.
네, 저희가 전문적이지 못한 거 다시 한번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예쁜 그릇에다가 이렇게 담, 담아가지고, 네, 됐습니다.
야, 이거 스푼도 니 가져왔어야 되는데.
네?
스푼.
아유, 됐습니다. 그냥 요, 요렇게 해가지고요.
아,
소다를, 저는 소다가 많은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laughs> 소다가 많습니다.
어.
이게 여기서 한번 이렇게 싹 돌려줍니다.
오!
이렇게 돌려주고,
음. 어, 맛있는 냄새.
원래 요것도 이제 나중에 먹어야 됩니다. 이렇게 먹고, 네, 됐고, 오, 뭔가 좀 그럴듯하게 나오고 있죠.
아, 맞아. 다 된 거야? 오!
그래서 요거 눌러, 눌러주는 거 참 누릅니다.
오! 냄새.
음, 눌러주고, <laughs> 잠깐만, 떨어져야 되는데, 눌러줘야 되는데, 아니 이게 떨어져야 되는데.
음!
<laughs> 어! 네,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또치티비 구독자 여러분, 안녕.